안녕하세요, 닥터배입니다. 아까 환자 진찰한다고 정신이 없, 없었는데 우리 피디님께서 카톡을 하나 보내셨네요. 뭔 급한 일이라도 생겼나 해서 잠깐 봤더니 웬 생전 처음 보는 가수 뮤직비디오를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진료가 끝나서 뭔 노래인지 한번 보려고요. 예, 어디 보자. 우리 자연사 하자. 이게 뭔 내용인가요?
한번, 한번 보세요. 네.
<laughs> 예. 음.
기대하지 마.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야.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laughs> 음, 떡볶이가 나오고 국물 떡볶이가 어쩌고 저쩌고. 음. 생전 처음 들어보지만 재밌는 노래긴 한데 이걸 갑자기 보여주고 나보고 어쩌라고?
그 가사를 잘 들어보시면 우리 원장님이 저희 보시는 분들이나 저희한테 해주실 얘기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진짜 짜증나게.
음, 일단 재밌네. <laughs> 단순한 멜로디가 반복되면서 삶에 찌든 그 사람들에게 힘을 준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의학적으로는 해주실 얘기가 없을까요? 그걸 보시고.
<laughs> 뭘 이렇게 큰 부담을 주시나? <laughs>
아플 땐 의사보다 퇴사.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
멍 때리고 있었어, 천장 보면서.
아, 떡볶이도 먹고 싶어.
떡볶이 무슨 떡볶이?
또, 뚫어놓은 떡볶이 맛집 빨리.
떡이야?
국떡, 국떡이 뭐야? 국수 떡국 뭐, 뭐야?
국물 떡볶이.
아, 야, 줄임말 좀 쓰지 마, 줄임말 좀.
국물 떡볶이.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혼자 먼저 가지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
좀 전에 미미 시스터즈라는 가수가 부른 우리 자연사 하자 라는 노래를 들었는데요. 처음에는 흥겹고 재미있게 만들었는데 가사를 음미하면서 들어보니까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는 포인트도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노래 중간에 아플 땐 의사보다 퇴사라는 가사가 먼저 귀에 확 들어왔는데,
아플 땐 의사보다 퇴사.
이런 가사에는 의사인 제가 화가 나야 되는데 저는 오히려 공감이 갔습니다. 저는 현대인의 질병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보는데요. 첫째가 건강하지 못한 식생활 습관, 둘째가 운동 부족, 그리고 또 하나의 원인으로 스트레스를 꼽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일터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제일 크겠죠. 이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아마도 대부분의 현대인들에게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에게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플 땐 의사보다 퇴사라는 가사가 흥겨운 멜로디와는 별개로 지금 현대인들의 힘든 시대상을 잘 나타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조금 아팠습니다. 이 가사 외에도 너무 열심히 일하지는 마, 일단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너무 열심히 일하지는 마. 일단 오래 살고 볼 일이야.
너무 말 잘 듣는 아이가 되지 마. 일단 내가 살고 볼 일이야.
너무 말 잘 듣는 아이가 되지 마. 일단 내가 살고 볼 일이야.
힘들 땐 힘들다.
무서울 땐 무서워.
라는 가사도 저는 같은 맥락에서 슬펐는데요. 누군가는 그러겠죠. 회사에서 월급 받으면 열심히 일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냐고. 그런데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아파서 내원한 환자분들의 거의 대부분은 일 때문이 아니라 인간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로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입고 그것이 신체적 질병으로 발전하고 그 질병을 이겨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가수가 노래하는 우리 자연사 하자, 저에게는 매우 애절하게 들렸습니다. 자연사는 다른 말로 노환이라고 하죠. 이것은 노화로 인해서 신체 기능이 떨어져 몸이 약해지고 결국 죽음에 이르는 증상을 의미합니다. 한국에서 노환으로 인한 사망자는 약 오 퍼센트라고 추정되는데, 반대로 이야기하면 사람들 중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자연사가 아니라 병, 사고 등으로 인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얘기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천십팔 년 기준 전 세계 주요 팔십 개국의 평균 수명은 여성은 팔십삼 점 팔 세이고요. 남성은 칠십구 점 일 세였습니다. 이 중 한국은 십팔 위로 남성은 칠십구 점 칠 세이고 여성은 팔십오 점 칠 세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은 신체의 노화로 인하여 아무런 고통 없이 자연히 죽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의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무런 고통 없이 잠자듯이 자연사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자연사로 사망하는 사람들의 대다수는 제일 먼저 호흡곤란이 오는데요. 몸에서 필요한 호흡량에 비해서 신체가 호흡하는 양이 현저히 적기 때문에 호흡곤란에 빠진 환자는 극심한 고통을 서서히 아주 오랫동안 겪게 됩니다. 그래서 임종 전 호흡곤란으로 고통스러워하면 의사는 아편 성분이 든 몰핀을 투여해서 고통을 덜어주기도 하는데요. 이런 관점에서 안락사에 관한 논의들이 활발하게 있긴 하지만 생명에 관한 문제라 그 누구도 결론을 내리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좋은 일이 생겼다고 마냥 다 가졌다 생각하지 마.
나쁜 일이 생겼다고 마냥 이불 속에서 우울해하지 마.
이 가사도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심한 감정 기복입니다. 현대인은 다양한 생활 환경으로 인해서 차분하게 감정을 유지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데요. 이럴 때 도움이 되는 평소의 생활 습관은 바로 저 가사말 같은 마인드입니다. 세상 그 어떤 사람도 항상 불행한 사람은 없으며 항상 행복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옹지마라는 사자성어가 우리 인생사를 정말 잘 표현해 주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오 분 뒤에 누굴 만날지,
오 년 뒤에 뭐가 일어날지
걱정하지 마, 기대하지 마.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야.
저나 여러분이나 혼자 먼저 가지 말고 함께 자연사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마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우리 자연사 하자, 오래 살고 볼 일이야. 우리 자연사 하자.